아, 알겠습니다.
응, 응.
네. 아, 내가 설정을 안.
천양씨가 조금 작다. 와.
미르님 그 시청자분께서 생신이라고 전달해 주셔가지고 생신 축하드립니다.
아. 어머 세상. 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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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감사합니다.
네, 아이고, 생일
아유, 아유.
미르짱 생신이야?
좋은 하루 되시길, 좋은 하루 되세요.
나 오늘 생일. 아, 고마워요.
생신이야?
어.
홀리 쉣.
허리진아.
미르 생일이래!
아야, 그만해! <laughs> 귀여워. 아, 진짜 귀엽다. 재수없다. 아니야, 세상에. 아, 그아, 고마워. 그아, 고마워.
왜 태어나?
그아. 나 얼굴 빨개졌어. 휴. 어, 어, 아이고.
미르짱 막말 레전드!
레전드. 씨. 나 얼굴이 열나 지금. 씨.
어떤데?
어,
미르 생일빵 어떤데?
생일빵. 고마워. 재수짱 고마워.
나만큼 어그로 끌어주는 사람 없지, 쩔지?
아, 제발. 근데, 너가 짱이야.
내가 짱이지?
고맙다. 너 덕분에 축하받았다.
그치, 그치. 그치, 빨리 고마워해.
아이, 고마워, 고마워.
그래, 그래. 생일 축하하고, 미르야.
잠깐, 대체 왜 이렇게 갑자기.
한 살 더 먹었으니까 잘하고.
아, 양아치가 됐지, 왜 애가. 아, 고마워, 고마워.
한 살 더 먹었으니까, 어?
알겠어.
잘해야지, 미르야.
아, 알겠어. 잘할게, 잘할게. 미안해. 빵 사올까?
그치, 그치. 그치, 잘하자.
알겠어, 알겠어. 아니, 잘할게, 잘할게.
어.
아, 미치겠네. 아.